헐, 저 보라해요.
응? 보라 싫어해?
저 보라 좋아하는데, 보라색 좋아하는데. 저.
남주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?
인터뷰에 여념없는 김남주 양의 뒤편으로 차세대 호러퀸을 꿈꾸는 한 소녀의 모습이 포착됩니다.
핑크. 네.
나은이래요.
아, 이건 아유, 링인데? 남주야, 근데 너가 더 웃겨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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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재밌다.
봄이 멋있다.
봄이야, 봄이는 화장은 평소에 안 하는데 네일은 평소에 해봤어요?
아니요.
안 해봤어요?
다음엔 네일 아트 배울까요? <laughs> 오늘도 부대찌개 먹으러 가고 싶어요.
드디어 손톱 정리를 끝냈지만 더욱 중요한 관리와 손가락 스트레칭이 남아있습니다.
어, 그거 하, 하면은.
근데 너 조심해.
양말이. 걸그룹의 양말치곤.
나중에 부대찌개 양말 사요.
언니 아까 잘 때 같아요. 이거 어떻게
이 춤을 추기 위한 특별한 스트레칭 동작이 있어요?
그냥 쥐 날 때까지 하면 돼요.
손가락 스트레칭.
손가락 스트레칭?
Popping, popping 스트레칭.
야, 이 손가락 춤도 손가락 춤이지만 APINK 멤버들 영상으로 보니까 잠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네요.
아, 근데 저는 좀 그 마음이 이해가 되는 게요. 저도 활동 시기에는 거의 잠을 못 자서 차디나 차 안에서 무조건 쪽잠을 잤거든요.
네.
거의 뭐 기절하다시피 잤어요.
<laughs> 뭐 잠이 많은 건 그렇다 치고 저 손나은 양, 다음에 잘 때는요 머리라도 좀 묶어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. 꿈에 볼까 무섭습니다. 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 자, 한그루 기자, 다음 소식은 뭔가요?
네, 이번엔 팬들의 문의가 빗발쳤던 영상이죠. 바로 팬사인회 현장인데요. 분명 촬영팀은 왔는데 방송을 타지 않아서 편집 의혹이 가장 많았던 뉴스입니다. 하지만 이 아까운 영상을 버릴 순 없겠죠? 지금부터 화면으로 공개합니다.
전국을 누비며 핑크 팬더를 만나고 있는 APINK를 찾아가 보았습니다.
아직 팔 아플 정도로 안 해봤어요. 만 명 오셔도 만 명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어저께도 했는데
음.
어저께가 아니라 어제야.
더, 더 떨려요. 지금 신발 요거 봐요, 요거. 저 양말 보여요. 팬들은 몰라요. 구두 신발. 재밌어요. 어제 했는데. 근데 좀 막 미안한 분이 되게 많았어요. 막.
나 오늘 글씨 다 써줄 거야.
막 쿵푸 팬더 언니가 막 그니까요. 막, 막 팬들이 아, 여기에도 해주시면 안 돼요 이랬는데 쿵푸 팬더 언니가 안 돼. 그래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서 막 그냥 보내. 그분들께 정말 죄송해요. 그래서 마음이 똑같아요.
마음 같아서는 말 들고 싶은데.
자, 저 지금 머리 완전 커 보이지 않아요? 아, 겁나 크다.
드디어 핑크 팬더 가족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
언니.
네. 오셨어요?
감사합니다. 어, 귀여워. 저요 완전 큰 인형 받았어요. 안고 잘 거예요.
팬미팅 때 노래 불렀잖아요.
네.
완전 잘 불렀어요.
음, 감사합니다. 대박. 감사합니다.
짧은 만남조차 행복해하는 훈훈한 팬심 속에 이색적인 핑크 팬더가 눈에 띕니다.
네, 음악 잘 듣고 있습니다. 음악 잘 듣고 있어요.
근데 APINK 좋아하세요?
네.
팬이세요?
아, 아들 또 이인의 형이 있는데 다 좋아해요.
어디서 오셨어요?
아, 차이나. 중, 중국?
아, 大家好，我是孙兰。啊，谢谢。谢谢。啊，Be quiet, please.
네.
Nice to meet you.
아, nice to meet you too.
아, <laughs> 어떡해. 중국어 영어 다 했어요. 네, 은... Oh yeah, I'm inter interview broker.
아, 저 영어 할 수 있어요.
영어, 영어.
I speak to. My English name is Christina.
아, 진짜?
네.
Thank you for coming. Thank you.
Um, I can speak English very well. Okay? Good.
생활, 생활 필수품이에요. 칫솔하고 치약하고. 무거운데 이렇게 이렇게 무거워가지고.
아드님 거 받으러 오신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저 젊어요.
미국 어디에 있으셨어요?
저도 미국 있었거든요. 네.
저는 워싱턴 디씨에도 있었고요.
네.
뉴욕에도 있었고요. 미네소타에도 있었어요.
저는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에서 있었거든요. 근데 여행은 자주 다녔, 영어 그냥 그래요. 이 년 동안 있었거든요.
아, 부대찌개 언니. 진짜?
어머, 오늘 게 탔네? 부대찌개 맛있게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부대찌개.
몇 장 더 있어가지고.
몇 장 더 있다고?
네. 열, 열 장. 애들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니까 뭐 그 정도는 기본적으로 또 사줘야지.
열 장 사셨네.
누가요? 아, 진짜요? 진짜 감사합니다. 근데 제 친구는 왜 보이지 않는 거죠? 기다리고 있어요, 지금.
친구들 왔어?
온다고 했거든요. 이 동네라서. 진아야 태경하면 안 오니?
엄마 살기 그렇게 예뻐요.
저 한국 음식 좋아해요.
고마워요.
저런 질문 받으면 솔직히 어때요?
어... 솔직히 똑같은 인간인데 저희, 저희 특별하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 좀, 좀 그래요. 저희도 같은 인간입니다. <laughs>
언니 완전 엄청
사인 받으려고요?
네, 주웠어요, 씨디 어디서.
씨디를 주웠어요?
네, 네, 우리 거 아니잖아요.
뭐예요, 언니? 안녕하세요.
언니가 그러고 사람이에요? 언니가 그러고 사람이냐고요? 왜 그렇게 예뻐요?
깜짝 놀랐어요.
치명적인 매력.
언니 빨간색 왜 안 쓰죠?
감사합니다. 팬분들께서 먹을 걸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저희가 다 못 먹어요. 지금 먹고 싶은데 회사에서 보는 눈이 장난이 아니에요. 여기도 계시고요.
과자 주면 여기서 다 가져가요.
아, 왜요?
이거 받았어.
나 먹을래.
그리고 과자 주면요, 저 롱리자가 다 훔쳐가요.
언니도 딱 이거요.
제가 좋아하는 쿠키 선물 받았어요.
어디요?
은지 언니가 절대 안 줄 거래요. 근데 내가 언젠가 뺏을 거예요.
여러분 안 주셔도 돼요. 감사합니다. 제 여러분의 마음을 받겠습니다. 여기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요.
하루에도 수백 번 네 생각해 모를까. 어쩜 이렇게도 내 맘
수백 번의 눈치 줘도 내 맘을 몰라 넌 너가 나의 봄말로.
아직도 그댄 몰라요.
어쩜 그리도 바보 같은지 수백 번을 눈치줘도 내 맘을 몰라 넌
그동안 APINK
어, 왜요?
아, 싫단 말이에요.
십 회 마지막이 이거예요? 안 돼. 음.
APINK 뉴스 마지막이에요.
이게 마지막이에요? 아, 사랑해. 떠나지 마.
여러분, APINK 뉴스가 끝났습니다. 아, 너무 아쉬운데요. 저는 시즌 투를 꼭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
아, 마지막이라고 하지 마요, 제발. 시즌 투에서는 어, 초롱의 매력을 더. <laughs>
네, 이때까지 APINK 뉴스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고 열심히 한 APINK 되겠습니다. 파이팅!
아, 아, 벌써 이렇게 끝나다니 정말 아쉽고요. 저희 APINK 정말 여러분께 한 발 더 다가설 테니까 두 발 더 멀어지지 마시고요. 어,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사랑해요.
아니, 이게 갓 데뷔한 신인 가수의 팬사인회 현장이 맞나요? 이 다국적 팬들에다가 맛있는 선물 제공까지 팝스타 못지않은 현장 분위기인데요.
아, 그러게요. 제가 사실, 어, 이분들보다 조금 선배이긴 한데요. 전 아직 팬사인회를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.
네.
어, 영상을 보니까 저도 빨리 팬들과 함께 <laughs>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
그렇습니다. 한그루 양도 빨리 컴백 준비해서 멋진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서길 바라겠습니다.
아유, 훈훈한 마무리 감사드리고요.
네.
어, 그나저나 다음 주 APINK 뉴스는 어떤 내용인가요?
네, 다음 주는 방송 하이라이트와 미공개 영상을 섞은 멤버별 주요 하이라이트 뉴스로 준비해봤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럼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그래 너만의 베이비, 바로 나야. 놀랬니? 말할래 나 하나뿐이란 말야. 내 눈에 널 love you, love you. 너만 보면 want you. 머릿속이 온통 너 생각뿐 생각뿐. Baby I love you, love you. 자꾸만 더 want you. 하루 종일 온통 너 생각뿐 생각뿐. Baby my